안녕하십니까. 우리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 이번에는 자, 테마 삼십육 번 정비조합, 그냥 무조건 나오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비조합에 대해서 문제를 물어봤는데요. 자, 첫 번째, 이사의 자기를 위한 조합과의 계약에 대해서는 감사가 조합의 대표입니다. 조합장이나 이사의 조합과의 계약이나 소송은 감사가 조합을 대표한다는 거. 두 번째, 조합원수가 백 인 이상인 조합은 대의원회를 두어야 한다. 도시개발법은 오십 인 이상이면 둘 수 있다. 정비법은 백 인 이상이면 두어야 한다. 겸직금지. 조합의 임원은 같은 목적의 정비사업하는 다른 조합의 임원, 직원, 임직원을 겸할 수 없습니다. 겸직금지. 겸할 수 없더라. 자, 그 다음에 도시, 여기 정비조합은 공법상 사단법입니다. 자, 공법상 사단법이고 정비사업조합은 법인으로 한다 됐죠? 법인입니다. 조합장이 아닌 조합의 임원은 이사나 감사는 대의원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조합장은 대의원이 될 수 있죠. 이때 조합장은 대의원으로 본다. 이런 규정까지. 자, 겸직금지를 회피하기 위해서. 예. 자, 그러면 다음 중 틀린 것은 됐네요. 틀린 것은 자, 일 번 조합원 수가 백 인 이상인 조합은 대의원을 둬야 한다. 백 인 이상이면 대의원을 둬야 되죠. 맞는 문제. 이 번 겸직 금지죠. 조합 임원은 같은 목적의 정비사는 다른 조합의 임직원을 겸할 수 없습니다. 겸직 금지입니다. 삼 번 정비사업 조합은 법인으로 한다. 법인으로 한다 맞죠? 사 번 이사의 자기를 위한 조합과 계약이나 소송에 대해서는 누가 조합을 대표하죠? 감사. 조합장이나 이사의 조합과의 계약이나 소송은 감사가 조합을 대표합니다. 오 번 조합장이 아닌 조합의 임원, 이사나 감사는 대의원될 수 없습니다. 겸직 금지. 조합장은 대의원될 수 있습니다. 하여 조합장을 대의원의 의장으로 본다라는 것까지. 그럼 정답은 몇 번이 된 거죠? 사 번. 정답 몇 번이에요? 사 번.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조합의 임원에 대해서 문제를 구성했습니다. 자, 조합의 임원은 임기는 자, 삼 년 이하의 범위에서 연임할 수 있습니다. 조합장 이사의 조합과 계약이나 소송은 감사가 조합을 자, 대표합니다. 조합 임원은 같은 목적의 정비사는 다른 조합 임직원을 겸할 수 없습니다. 겸직 금지입니다.
조합장이 아닌 조합의 임원은 자, 이사, 감사. 자, 이사나 감사는 대위될 수 없습니다. 조합장은 조합에 대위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 다음 중 옳은 것 됐습니다. 뭐라고요? 옳은 거. 일 번. 조합의 임원 임기는요? 오 년이 아니죠? 이렇게 조합 임원의 임기는 삼 년 이하의 범위에서 정하고 연임할 수 있습니다. 틀렸죠? 두 번째, 조합 임원이 결격사유에 대하여 퇴임되더라도 퇴임 전에 관여한 행위는 그 효력을 잃지 않습니다. 예, 정답이죠. 결격사유되면 당연 퇴임이잖아요. 퇴임 전에 관여한 행위는 효력을 잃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합장의 이사의 자기를 위한 조합과 소송에서는 이사가 조합을 대표하는 게 아니라 감사가 조합을 대표합니다. 조합의 임원은 같은 목적, 목적에 정비사업을 하는 다른 조합의 임직원을 겸할 수 없습니다. 겸직, 금지. 조합장을 포함하여 조합의 임원은 조합에 대응될 수 없다. 조합장을 제외한 조합의 임원이죠. 이사나 감사는 대응될 수 없습니다. 조합장은 대응될 수 있습니다. 포함이 아니라 제외되어 있습니다. 하여 정답은 이 번. 자, 그 다음에 우리 조합에 대해서 종합 문제를 하나 더 만들어 봤는데요. 자, 쭉 확인해 보죠. 자, 조합에는 조합장 일 인과 이사, 감사를 둡니다. 조합의 임원이죠. 토지 소유자가 백 명 미만인 경우에든 이사이든 상관없이 감사는 둡니다. 그러니까 뭐 백 명 미만이면 감사를 두지 아니한다. 아니죠. 조합장, 이사, 감사는 둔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두 번째, 결격사유라면 당연 퇴임이죠. 그러니까 퇴임 전에 관여는 효력을 잃지 않습니다. 세 번째, 미음번입니다. 조합은 이 법에 관해서 민법의 무슨 규정? 사단법인 규정을 준용합니다. 조합장 이사의 조합과 계약이나 소송은 감사가 조합을 대표합니다. 조합장이 아닌 조합의 임원은 대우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조합장은 대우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받으십시오. 자, 그러면 다음 중 틀린 것은 몇 개입니까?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일 번 토지 소유자가 백 명 미만이면 기역번 감사를 두지 않을 수 있다. 여러분, 감사는 둔다. 조합장, 이사, 감사는 둔다 그랬어요. 그래서 기역번 틀렸고요. 니은번 조합 임원이 결격사유되어 퇴임되면 퇴임 전에 관여되어 효력, 퇴임 전에 관여행위는 전혀 효력을 잃지 않습니다. 니은도 틀렸네요.
디귿번 조합은 인가받고 삼십 일 내에 자, 등기하면 성립. 맞는 문장이죠. 재개발사업 일, 이, 삼, 사. 소유자 사분의 삼, 면적의 이분의 일, 이, 삼, 사. 맞는 문장이죠. 자, 미음번 조합에 관해서는 자, 이 법에 규정한 것 외에는 민법의 조합 규정이 아니죠. 사단법인 규정이죠. 자, 기역, 니은, 미음 틀렸고요. 조합 임원은 같은 목적의 정부사는 다른 조합의 임직원을 겸할 수 없다. 겸직, 금지. 다른 조합의 임직원을 겸할 수 없습니다. 같은 목적의 정부사는 다른 조합의 임직원을 겸할 수 없다. 맞는 문장이죠. 예, 지금까지 틀린 게 세 개 나왔습니다. 세 개. 자, 그 다음에 미음번. 자, 조합에 관해서는 민법에 여기 조합에 관한 규정이 아니고 사단법인이었죠. 요게 세 개째였고. 자, 시옷번 조합 임원이 결격사유에 해당하게 되거나 선임 당시에 그에 해당자였음이 판명된 때는 당연 퇴임한다. 조합 임원이 결격사유에 해당하죠. 그럼 당연 퇴임이죠. 그 다음에 이응번 조합장의 자기를 위한 조합과의 소송에서는 감사가 조합의 대표입니다. 감사 네 개째 나왔나요? 네 개. 자, 지금 네 개 틀렸고. 그 다음에 조합장을 포함한 조합의 임원은 되어 있어요. 조합장 포함해서 조합장 제외죠. 그래서 지금 틀린 것은 그러니까 총 몇 개가 나왔어요? 다섯 개가 틀린 게 나왔네요. 몇 개요? 다섯 개 하는 거. 자, 다시 찾아볼까요? 어, 백 명 미만이면 감사를 둔다 그래야 되죠. 두 번째, 효력일치 않습니다. 그 다음에 민법의 사단법인 규정을 준용하고요. 그 다음에 조합장이나 이사의 조합과 계약은 감사죠. 이사가 조합 대표가 감사고 조합장을 제외하여 제외한 조합의 임원은 대우될 수 없습니다. 예, 요렇게 처리됐네요. 이 조합 문제는 거의 매년 나오는 문제니까 정확하게 전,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반복되는 내용이 많았죠? 그 정도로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